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정경환교수의 영화세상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내용은 영화 기생충을 보고 사람에게 모욕감을 주어서는 안 된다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아직까지 정경환교수의 시사단평을 시청하신 분 중에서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영화를 보고 난 저희 소감을 말씀 올리겠습니다. 명함을 받아보면 무슨 무슨 박사, 무슨 무슨 회장하면서 명함 앞뒤로 각 자신의 학력과 이력을 적어놓은 명함을 가끔 보게 됩니다. 또 SNS를 보면 무슨 무슨 상을 받았고 무슨 무슨 훈장을 받았고 무슨 무슨 일들을 한다고 가득히 적어놓은 것을 가끔 봅니다. 미국과 같은 선진국에서는 롤스로이스 같은 최고급 차는 진짜 부자보다는 졸부들이 주로 탄다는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봉사를 하면서 꼭 사진을 찍어 언론 지상이나 자신의 SNS에 버젓이 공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은 집 없이 살면서 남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최고급 외제차를 타고 다니는 이들도 가끔 보게 됩니다. 고급 명품백, 고급 외제 의류, 고급 외제 신발 등등을 차고 다니는 이들을 자주 봅니다. 그저 자신을 과시하고 자랑하고 노출하고 싶어 안달한 이들이 주변에 꽉 찼다고 생각됩니다. 진짜 장인들은 자신의 재능을 자랑하지 않는데 어설픈 기술 가진 이들이 자신이 대단하다고 떠들어댑니다. 민족 조국을 진정으로 위하는 사람은 자신의 민족과 조국에 대한 봉사, 헌신을 스스로 잘 드러내지 않습니다. 하루하루 힘들게 사는 가난한 이들에게 돈 자랑을 하고 으스대는 인간들이 많습니다. 가난을 숙명처럼 사는 이들에게 고급 외제차를 타고 다니면서 가난한 이들의 마음에 상처를 주는 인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나는 한국 땅에서, 즉 한국처럼 빈부격차가 심하고 상대적 박탈감이 많은 나라에서 특히 젊은이들이 고급 외제차를 타고 다니는 인간들, 정말 정신이 제대로 박혀있는 인간인지 묻고 싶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 땅에서 얼마나 많은 이들이 돈 때문에 굶고 지하 단칸방, 반지하방에서 거주하는 사람들이 많은지 그들은 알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고급 레스토랑, 최고급 호텔에 마음껏 드나드는 금수저들, 그리고 속빈 감정이면서 겉멋만 들은 젊은이들을 보면 마음이 아픕니다. 돈 있다고 돈 없는 이들에게 돈 자랑하고, 지식 있다고 지식 없는 이들에게 지식 자랑하고, 권력 있다고 권력 없는 이들에게, 권력이 없는 서민들에게 갑질하는 인간들. 이들은 일반 서민들에게 모욕감을 안겨주는 인간들이 아니겠습니까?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치를 것이다. 저는 그래 생각합니다. 겸손하고 자신을 낮추고 돈이 있어도 있는 티를 내지 않고 남을 위해 소리 소문 없이 돕고 가난하고 소외되고 어려운 이들을 위해 돕는 부자가 진정한 부자이고 정의로운 부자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모욕감을 안겨주면 돈 있다고 상대로부터 존경을 받기 어렵습니다. 돈은 있다고도 없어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무엇보다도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고 인격으로 사람을 대할 때 존경심이 생기는 법 아니겠습니까? 영화를 보면서 모욕감은 살인을 부르고 사람으로 하여금 극단적 생각을 하게 만들 수 있음을 새삼 절감하게 됐습니다. 정경환교수의 영화세상 첫 번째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